술술 풀릴 겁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저는 수영구에 사는 백미성입니다.
네.
예, 저는 그 예쁘고 아름다운 집을 하나 갖고 싶은데요.
예.
스님께서 좀 더 빨리 성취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좀 듣고 싶습니다.
예. 예, 정말 좋은 질문입니다. 뜨거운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쉽게 말해서 좋은 집을 갖고 싶다. 그럼 제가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요즘은 아파트를 많이 선호하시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예를 들어 32평짜리 좋은 아파트에 살고 싶다. 또는 좋은 집에 살고 싶다 할 때는 구체적으로 주택이면 어떤 정도의 몇 평의 주택, 아파트 같은 경우는 스님이 이야기했잖아요. 32평의 아파트 같으면 그 아파트 사진을 입수를 해야 돼요. 예를 들어 아파트도 여러 군데 있지 않습니까? 막상 그냥 좋은 주택에 살고 싶다, 좋은 아파트에 내 집 마련하고 싶다 하는 것보다 구체적으로 꿈의 형상화, 꿈의 구체화. 그래서 32평짜리 아파트라면 그 아파트 사진을 부동산을 통한다든가 컴퓨터를 통해 입수를 해야 돼요. 입수를 해가지고 거실에 붙여놓고 안방에 붙여놓고 화장실에 붙여놓고 설거지하는 데 붙여놓고 빨래할 때도 32평 아파트, 32평 아파트, 설거지할 때도 잘 들으세요. 스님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설거지할 때도 32평 아파트, 32평 아파트, 밥을 할 때도 32평 아파트, 32평 아파트 하면서 하루에 100번만 자신의 꿈과 이상을 간절히 말하면서 그 다음에 뒷받침돼야 될 게 바라밀에 보면 6바라밀이 있습니다. 보시바라밀, 지계바라밀, 인욕바라밀, 정진바라밀, 선정바라밀, 지혜바라밀인데 정진바라밀, 즉 노력을 해야 돼요. 노력을. 그래서 그 아파트를 얻기 위해서 5년이면 5년, 10년이면 10년 계획을 세워가지고 열심히 일을 하고 또 열심히 일하는 만큼 와서 기도를 해야 돼요. 부처님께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기도를 해서 24시간 자신의 소원을 24시간 자신의 간절한 소원으로 이 마음이 가득 차 있으면 시간이 지나면서 기도하고 그리고 저축도 하고 적금도 붓고 이렇게 하면 아들, 딸도 더 잘 풀리고 그래서 반드시 그 소원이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노력하는 만큼 기도를 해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제 답을 얻었으리라 확신합니다. 박수 한번 드리세요. 예.
네, 자리에 앉아주세요. 그래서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자신의 소원을 발원해야 됩니다. 법담 스님이 오늘의 이 자리에 있기까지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소원을 생각하고 기도를 해와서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 자, 다음 사람 질문 받겠습니다. 오세요. 아, 예, 질문. 예.
술술 풀릴 겁니다.
예.
저는 부산 사상구 모라동에 사는 손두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네, 저기 화엄성중 기도를 하면 좋다고 하는데 어떤 점이 좋은지 궁금합니다.
예. 아, 정말 좋은 질문입니다. 박수 한번 드리세요. 예. 화엄성중 기도를 하면 좋은데 어디가 좋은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화엄신장님은 이름이 화엄신중, 화엄신장 또는 적으세요. 호법선신 또는 동진보살이라고도 이렇게 칭합니다. 그래서 화엄경 입법계품에 나오는데, 그래서 화엄경에 나오는 수호신의 무리를 뜻해서 화엄신장이라고 하는데, 그럼 우리가 기도할 때 화엄성중이라고 하는 것은 화엄신장의 무리를 뜻합니다. 그래서 정말 영험 있는 도량에는 104위 신장님이 104분의 신장님이 모셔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점안불공을 한다든지 낙성식을 할 때 104위의 신장님의 명호를 부릅니다. 그리고 시간이 좀 부족할 때는 39의 신장님을 부릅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대통령은 너무나 존귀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 부처님은 대통령과 같은 분입니다. 그래서 부처님이 복 주고 벌 주고 안 합니다. 그래서 그 옆에 불법을 지키고 수행자를 지키시는 화엄신장님께서 알아서 우리 불자님들께 복을 주고 재앙을 소멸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원효 삼국유사에 보면 원효대사가 길을 갈 때 104분의 신장님이 그림자처럼 원효대사를 지키며 따랐다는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우리 대통령께서 길을 가실 때 제가 참 존경하는 대통령이 박정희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님인데 가실 때 수백 명의 경호원들이 이렇게 호위하면서 모시고 가듯이, 그래서 신장 기도를 하게 되면 재앙을 소멸하게 되고 또 위험한 일로부터 막아주게 되고, 또 지금 건강과 복을 지녔다면 그 신장님께서 건강과 복을 지켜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하루라든지 어느 절이고 초하루부터 초삼일까지 신장기도, 또 정초에 신장기도, 동지 때 신장기도를 많이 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관세음보살님도 훌륭한 부처님이고 지장보살님도 훌륭한 부처님이고 문수보살님도 훌륭한 부처님인데 자기의 근기가 맞는 부처님이 있듯이 아버지, 어머니, 아버지도 좋은 부모님이고 어머님도 좋은 부모님이지 않습니까? 그런 뜻에서 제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박수 한번 드리세요. 자, 다음 질문하실 분 손 들어주세요. 예, 일어서 주세요. 예, 뭐가 궁금하십니까?
술술 풀릴 겁니다.
네, 술술 풀 겁니다.
서울 목동에서 온 1년 된 불자입니다.
예.
불교를 믿으면 어떻게 좋은지 궁금합니다.
예, 서울에서 이렇게 TV 보고 오신 분이네요. 불교를 믿으면 어떻게 좋은지 정말 날카로운 질문인데, 먼저 이 불교 한자를 보면 우리의 역사를 알 수가 있습니다. 부처님 불자를 보면 사람인변에 활궁자에 그 다음에 뚜를곤자가 나옵니다. 맞죠? 예, 부처님 불자입니다. 불교의 불자가. 그러면 불교를 믿으면 이 한자로 간단하게 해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사람이 마음이 힘들고 괴롭고 불안하고, 이 불안한 것은 마음이 왔다 갔다 한다는 건데요. 아침에 마음 틀리고 오후에 마음 틀리듯이. 그래서 부처님 불자의 사람인자, 사람의 마음이, 사람이 활궁자, 활궁자 안정되지 못하고 왔다 갔다 하고 이 불안한 마음이 뚜를곤자, 부처님의 큰 작대기와 부처님의 큰 가르침 두 개로, 부처님의 큰 가르침 두 개로 사람의 마음을 다 불안한 마음을 안정시켜주는 종교가 바로 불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보살님 초발심자 같은데 부처님 법을 믿고 불교 공부를 하고 부처님 불교를 접하면 마음이 안정이 되고, 마음이 안정이 되면 건강이 좋아지고, 또 절에 와서 불교를 믿고 전국의 훌륭하신 대덕 큰 스님들의 감로 법문을 들으시면서 그 법을 따르시면 얼굴도 밝아지고, 본인의 얼굴이 밝아지면 남편과 아들, 딸들 얼굴도 밝아지고, 왜? 집안에서 비추는 해 아닙니까? 집안에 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불교를 믿으면 건강도 좋아지고 바라시는 소구소망을 이룰 수가 있으니까 불교를 체계적으로 이렇게 편안한 마음으로 배우시기 바랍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끝으로 부처님 전에 기도를 하고 불교를 믿는다고 해서 하늘에서 복이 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복이 하늘에서 떨어진 것도 아니고 복이 들어올 수 있는 말과 행동을 가르쳐 드리는 겁니다. 법담 스님은 성공할 수밖에 없는 말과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성공하는 도량에서 와서 기도하면 성공합니다. 다음 시간에 밝고 건강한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술술 풀릴 겁니다.